에이, 열사.
어, 기다리고 있는데.
아.
야. 오!
쏘리, 열사.
아, 나이스.
천천 천천. 어차피 이런 거 진 건데 뭐.
오, 이거.
미안해요, 열어.
아, 아.
아, 이런 거 예측하면 뭐해? 빨리 끝내요.
아, 분위기 안 좋아. 오! 아, 나왔다.
아, 열려. 아, 진짜 이럴 때.
감사합니다.
아, 자, 자, 열려. 이번에 끝내서 도와드릴게.
아.
아, 네트가 안 도와줘.
아, 분위기 안 좋은데?
열칠. 자, 이번에 끝내. 끝내. 미안, 열사.
아!
아, 이거 뭐. 아, 이번에 진짜 끝내.
아!
진짜 끝낼게.
어, 이거 몇 개야?
와, 열고?
아, 이거.
저 응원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이거.
어? 아니야, 이거 속으로 저 응원하는 것 같아.
아,
이거 별꼴이야. 열고.
자, 화이팅!
열고. 오, 됐어!
아, 누가 쏘았어? 아, 뭐야? 십 대 사에서.
아, 그래도 질 것 같아.
십 대 사에서, 아, 여섯 개 쫓아오셨네.
아, 끝내, 끝내. 아, 이거 난 드리는데 왜 받아먹지 못해.
아.
나이스, 나이스. 아, 또, 또, 나이스.
들수와?
어, 야! 그만 가.
어. 어이. 아, 처음부터 이렇게 나오셔야지.
아, 지치셨죠?
들수와. 아.
힘들게 올라오신다고. 아유, 아, 지치셨다.
아!
아, 집중력 떨어졌다.
아! 자.
아, 아, 실수까지 갔네.
아, 이거 그냥 지는 건데 이게 뭐야?
자, 화이팅.
아이고.
야!
아, 더. 자, 일단.
오, 깜짝이야.
이리야.
또 집어줬어?
아, 야.
일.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아.
삼 일. 나이스.
자.
나이스 타임.
또 공격 안 하시네.
오, 일.
아. 알디. 오, 깜짝이야.
두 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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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올라가 볼까?
아, 너무 좋다.
어? 올라가 볼까? 그지?
아, 지금.
자,
보지도 못하냐. 나이스.
찬스.
어이, 죄송.
칠사.
아, 결정적이야.
이거야.
아. 아, 이거.
아.
아, 넣어야지, 이거. 헤디, 나이스.
아.
아.
팔사. 아.
네. 자.
나이스 구사. 아, 언제 지치신 거야?
아, 지쳤습니다.
아, 늦었다, 늦었어.
오.
열사.
자. 안 돼! 아, 아! 어, 마지막 밀어버리시네?
아, 지금 보니까 이쪽으로 친 줄 알았나 보다.
아유,
열어, 열어. 자, 자, 열어.
마지막에 갑자기 밀어버리셨어. 아, 자, 한 개. 오! 야! 아.
열려. 아, 주스 갈 수 있지, 여기도.
그럼요.
아, 됐다.
아, 거기 실패했군요. 아.
아이, 자.
어이, 아.
아이. 아, 한 개 안 들어갔어. 오이, 고맙습니다. 네. 오이, 두 개씩이나. 오, 핸디 잡아주시네.
이번 세트 미리 포기할까?
핸디를 잡아주시네.
자, 이제.
이건 또 부딪히는요?
아요?
어, 그럴 뻔했어. 와, 그렇게 뺐는데.
제가 너무 상대가 안 되다 보니까 이제 노골적으로 내 편 들어.
그렇게 뺐는데. 자. 자.
몇 대 몇이에요?
사영입니다.
자요, 화이팅.
타치, 타치. 오, 깜짝이야. 아, 어, 준비 안 됐는데 넘어오네.
올려. 올려, 올려.
아, 어서오세요.
올려. 어서오세요. 우리, 아, 응원단 한 사람.
아, 아니, 저를 응원하실 수도 있어요.
어디야? 오케이, 오케이.
자. 아, 아, 이상하다.
좋아!
아, 아이고야.
맞아.
자.
오구!
아,
오들, 오들. 이 정도 해볼만해.
아, 갑자기 안 되네.
앵커.
자.
육둘. 나이스.
아, 근데 어디로 날려, 진짜. 자꾸.
육삼.
자꾸. 아, 잘 날아가네. 빨리. 어!
이거!
어!
이거, 이거.
죄송합니다.
아.
빨리.
에.
어,
육육!
어, 뭐, 어, 이제 정신 차리자.
육육! 아이, 뭐 지치신 것 같은데?
아, 오, 오, 하나.
육육!
이거 하나 좋습니다.
지쳤는지 테스트용으로 서브를.
야. 아, 쉬어가야 돼.
와!
아, 똑같이 치잖아요.
쉬어가고 있어.
자.
칠려.
아, 됐어. 어허. 아, 쉬어가기.
맞아.
그죠?
아, 아, 들어갈 생각만 하냐.
자, 우리. 어, 허리, 구칠.
아, 이래.
구칠.
아,
잘 치셨죠? 자, 구칠.
아, 야.
아, 그렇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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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쉽고.
자, 육 대 일. 자, 깔끔하게 포기했어. 어.
오이!
어, 맞은 것 같아.
아, 아, 제가 정확히 못 봐서.
나이스. 일 대 영.
자,
자, 자.
야, 헤대.
나이스 이 대 영.
아, 야, 나가냐.
이 대 일.
자, 다시 묶어.
아이, 깜짝이야. 사 일.
헤대. 오이, 어, 많이 뜨신다.
사 일.
네. 야.
나이스 오 일. 오, 야, 육 일. 에헤.
아, 가운데 다 맞네.
아, 칠 일. 나이스.
아, 안 돼.
칠 일, 칠 일.
아, 좀 기다리지.
미안, 미안, 칠 삼.
아, 아, 이거 더 끊어진 것 같아.